힘드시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모란장 백년농원이에요. <gasps> 연봉이 오늘 엄청 예뻐. 복랑이. 퍼플 딜라이트 연봉 좀 보세요. 2,000원짜리도 엄청 커요. 이건 합식한 애들인데, 이건 꽁에비로. 러우가 물이 빠졌어. 엄청 크네. 곤봉이 있고, 이 꽃 좀 보세요. 어머나 예쁘게도 폈네. 선인장이. 이렇게 선인장 꽃이 두 개 다 피어나면은 이렇게 되는 건가 봐요. 너무 예쁘다. 아우, 이것도 꽃송이가 몇 개가 달린 거야. 30개, 50개 달렸나 봐. 와. 당인이 있고, 염자, 머니메이커금. 물이 더 들어오네. 이렇게 색깔이. 이건 에그리온 군생인데 도테라, 까라소리, 러우 군생이고요. 에그리온 이쁘네요. 군생. 이것도 그렇고, 펜덴스, 핑크 프리티, 까라소리 요새 제일 예뻐요. 핑클루비, 보요. 여기를 보면은 자보가 있고, 퍼플 딜라이트 좀 보세요. 와, 이렇게 있고, 흑장미, 러우. 아, 둥근이 빛이 우리대. 요게 러우죠? 와, 요거 예쁘다. 오, 사장님 이게 이름이 뭐죠? 모르죠? 어우, 이쁘다. 그러게 금은 금인데 언니가 안 계셔가지고. 프리티 러블로즈가 엄청 커요. 와, 이게 에오늄 속 애들이 확실히 화려하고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것도 퍼플 딜라이트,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 라울, 백봉, 큼직큼직하죠? 펜덴스, 요 까라솔이 유난히 색깔이 진해요. 굉장히 진하죠? 부용이 있고, 라울, 천대전송, 홍옥. 요거는 기초, 아니 저기 신동, 파랑새. 요거는 진주 목걸이, 적기성, 맵이나. 요 연봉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여기 이거 개발 선인장이 꽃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달릴 수가 있죠? 꽃송이가 뭐 어마어마해요. 와, 이렇게 있고요. 이름을 몰라가지고. 이거 라디칸스구나. 생각났어요. 라디칸스. 요런 아이들. 댄섬. 이게 무슨 하트 뭐였는 것 같은데 이름들이. 이거는 맨날 까먹어요. 이거 두 개는. 이거는 화제. 화려하죠? 레티지아하고 깔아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 까라솔이 엄청나죠. 요거는 벤바디스, 오팔리나, 라울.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예쁘네요. 요거 두 개. 핑크루비, 도테랑, 러우 진짜 예쁘네요. 특여목접인가요 이게? 예쁜 애들이 많네요 오늘. 바위솔들이 엄청나네. 바위솔도. 미나. 이게 제가 사간 건데 생각이 안 나요 이름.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
요거는 노브라 치설성. 요 프리티도 아주 통통하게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러블로즈가 이렇게 좋아요. 청옥이 있고요.
엄마,
바위솔들.
이름이 뭐야?
바위솔들.
이름 뭐야?
요
이거? 저거 금이잖아. 저기.
선인장 꽃들.
아니,
야, 청옥 금옥이네.
능전 금이잖아.
어쩐지 노랗더라.
능전 금.
청옥이 아니고 금옥이에요. 노래서 보니까 원정 방울복랑무 아미산. 와, 진짜 예쁘다. 2,000원이요? 와,
안 잘라주는데?
아포카 그래.
진짜 아보카도 그래.
아보카 그래.
안 잘라줘준대요?
이제 올랐어요. 이제 올랐어.
어머나, 진짜 예쁘다.
참 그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주는구나.
와, 이것 좀 봐.
난 사람은 바로 잘라주는데.
레드법사.
이렇게 잘라주는 게 원칙인데 잘라주라는 거다.
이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도 써줬어요?
이렇게 앙무, 사랑무. 죄송합니다. 여기 지나갈게요.
이름도 써줬나?
언니 거야?
세테베리아. 어머, 이거 진짜 예쁘다.
이렇게 웃잖아.
금인가봐.
그럼 어떻게 내가 잘라줬는데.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잘라서 근데 이렇게 빨간 게 다 파래졌어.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내가 이거를 세 개 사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와, 진짜 이거는 계절금인 것 같은데 진짜 예뻐요. 세테베리아예요. 세테베리아.
이거 그늘에 들어가면 파래져.
요것도 그렇고, 요거 사랑무도 그렇고. 어디서 이렇게 향기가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요건 1,000원짜리들이에요. 요거 1,000원짜리 엄청 좋네요. 얘도 그렇고 멘도사도 그렇고.
일찍 가야 돼.
와, 예쁘다. 에테리얼
그래요?
금.
그늘에 나서 이렇게 웃자랐구나.
이거 모모카금.
그러면 잘라서.
이게 1,000원짜리 까라솔이에요. 웬일이래요. 어우, 진짜 예쁘다. 1,000원짜리가 이래요. 보면은 요래 살짝 꺼내보면 와, 진짜 예쁘다. 이게 다 1,000원씩. 원정 방울복랑금도 1,000원짜리가 있어요. 러블로즈는 항상 좋다 그랬죠. 1,000원짜리. 베이비핑거. 네모포트에 들은 거. 와, 요것도 엄청나다. 이게 다 1,000원씩.
아직 못 보는 것도 많아.
이것도 닭이에요? 와, 제가 오늘 좀 일찍 왔더니 물건이 아직 이 속에 다 있어. 이게 다 1,000원짜리예요. 여기도 온돌라타, 치설성. 아, 이것 좀 봐. 비싼 아이들. 어우, 이게 다 1,000원씩이에요. 여기 박스 안에 있는 게 다 1,000원씩이에요. 이게. 이런 애들은 무척 크죠? 아보카도 크림. 요게 다 1,000원씩. 홍등도 있고. 아, 이거 선인장 꽃 좀 봐. 진짜 예쁘다. 이 꽃도 굉장히 예쁘네. 칫솔송이 아주 그냥 예쁘네요. 요거는 라일락. 오, 예쁘다. 이거는 뭔 3,000원짜리인데, 어우, 이것도 금인가 봐요. 얘도 금인가 봐. 엄청 예쁘네요. 와, 진짜 전체를 보면 이렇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이쪽에도 전체 보여드리면 이래요. 여기 엄청 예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